통장 사본에 의한 거래 입력 보시면 보통예금 국민은행에서 이제 거래 내역이 있죠. 그래서 전화요금, 인터넷요금 이것은 우리 통신비로 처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도요금 있죠. 수도요금은 수도광열비죠. 그래서 4월분 전화요금과 인터넷요금 및 수도요금이 국민은행 보통예금 계좌에서 자동 이체되었다. 해서 이체일에 비용으로 처리하고 있다. 그래서 거래자료를 입력하는 문제입니다. 이것은 간단하죠. 그래서 우리 일반전표 입력 클릭하시고 언제입니까? 날짜는 04월 25일 날 자동으로 인출된다 그랬어요. 따라서 차변에 우리 전화요금하고 인터넷 요금은 뭡니까? 통신비가 되는 거죠. 통신비 814번. 그리고 금액은 12만 원하고 8만 8천 원이죠. 따라서 20만 8천 원이 되겠네요. 20만 8천 원. 그리고 차변의 수도요금은 수도광열비, 수도광열비가 있죠. 815번. 이것을 선택하시면 되는 겁니다. 금액은 얼마? 10만 원이 되는 거죠. 그리고 대변에 우리 103번 보통예금이고 거래처를 반드시 입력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국민은행이 되는 거죠. 국민은행의 보통예금 계좌 통장을 선택하시면 되는 겁니다. 금액은 얼마? 여기에 30만 8천 원 이렇게 입력하면 간단하게 비용 처리하는 문제가 해결됐습니다.